불이 나가지고 탈출을 했대요. 이거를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비만 탈출. 비만 탈출한 거죠. 비만 탈출! 우와! 와, 감사합니다. 호응 감사해요. 감사해요.
우리나라 비만 탈출한다!
와, 비만 탈출! 새로운 라방 맞습니다. 맞아요. 우와! 우와! 오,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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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요. 어, 가수 비가 어, 미국에 미국에 가면은 뭔지 아세요?
몇 가지?
가수 비가 미국에 가면 아, 너무 많이 했나?
너무 많아요. 몰라요, 몰라요.
유에스비! 유에스비!
<laughs> 재밌다.
아, 이거 홍보만 하다가 이거 끝나게 생겼네. 어, 제가 어, 온 이유는 우리 홍순이를 홍보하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유에스비.
걱정하지 말자. 어, 조금 늦으면 어때? 우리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있습니다.
아모레 카운셀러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고요? 어, 여기가 어디냐면은요. 지금 몇 시 몇 분이냐고요? 제가 열한 시에 라이브를 하려고 했는데 어, 저는 지금 몹시 흥분! 지금 몇 시 몇 분이냐? 몹시 흥분입니다. 그리고 저는 어, 어디에, 어디에 사냐면요. 어, 전주시가 아니라 미소시! 그리고 무슨 동? 고객님 감동으로 여러분께 달려가겠습니다. 아유, 너무 홍보. 아, 여기는 전주, 전라북도 전주 어, 서신동입니다. 여기 우리 헤라, 헤라 아모레 퍼시픽 서신특약점 많이 오세요. 많이 지, 많이 지원해 주시고요. 많이 많이 오세요. 육아맘님들 지금 집에서 너무나 뭐라고 할까, 어, 집에서 있으시면서 아, 나도 지금 일을 해야 되는데 하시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하지만 오십시오. 여기 함께 즐겁게 일할 우리 카운셀러님들이 많, 많습니다. 오세요, 오세요. 자, 나오세요, 나오세요. 우리 홍순이, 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같이 일해요.
같이 일해요. 어서 오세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주저하지 마시고 꼭 지원해주세요. 우리 우리 사장님, 사장님 모십니다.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박수로 모실게요. 박수로 모십니다. 한마디, 한 말씀 하시죠. 한 말씀 하시죠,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한 말씀 하시죠. 사장님 한 말씀 하시죠.
마스크 벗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정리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저희 사장님.
고민하지 마시고요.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최선을 다해서 잘해드릴게요. 어, 그리고 여기 위치는요, 본병원 아시죠? 본병원 바로 맞은편 이 층이에요. 저기 보이세요, 본병원? 어, 본병원 홍보하는 건 아니에요, 절대. 아모레퍼시픽 서신특약점을 오시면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laughs> 어, 걱정하지 마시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시고요.
있어요.
어, 꼭 오셔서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같이 해요.
같이 해요. 오! 오! 이렇게 즐겁게 일하고 돈도 벌고 일석이조 아니겠습니까? 모두들 많이 지원해 주세요.
맞아요.
주세요. 여기는 어디라고요? 전라북도 전주시 서신특약점. 위치는 본병원 맞은편. 부탁드려요. 어, 그리고요, 우리 이 홍순이 있죠, 홍순이. 이 홍순이를 어, 지나가시다가 캡처를 하시거나 사진을 찍어서 저희들에게 어, 인, 인스타 팔로우 해주시면 선물도 드릴 거예요. 선물도 드릴 거니까 많이 많이 홍보해 주시고 많이 문의 주시고 연락 주세요.
저 카메라를 여기를 위치를 한번 딱 돌려.
연락 주세요.
이걸, 이걸로.
기다릴 거야.
기다릴 거야.
기다릴 거야. 기다릴 거야.
그리고 이걸로 이렇게 한번 딱 돌려. 위치를. 위치를 한번 딱 돌려, 여기까지.
위치를 제가 보여드릴게요.